제가 아까 그 멈췄는데 멈춰버렸는데 어, 죄송합니다. 이 탄을 시작하죠. 제가 뭘 설명하고 있었죠? 아, 이, 이 다음에는 레이, 레이드라를, 레이드라를 그거 제품 소개를 할 겁니다. 어, 이걸 닫아야죠. 잠시만요. 닫았습니다. 아, 맞다. 잠시만요 하는 게 아니었는데. 그냥 잘라면 되는데. 여기까지 문방구 장난감이었습니다. 구독 좀 눌러주세요. 힘든 것도 아니고 그냥 내 채널에 들어가서 그냥 구독을 쿡 누르기만 하면 됩니다. 여기까지 문방구 장난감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아, 맞다. 좋아요하고 댓글은 필수!